없는 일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불법 후보 교체에 대해 법적, 정치적 조치를 취하겠다며 지도부와 정면 충돌했습니다. 김유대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이 초유의 대선 후보 교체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오늘 새벽 비상대책위원회와 당 선관위 회의를 동시에 열고 김문수 후보의 대선 후보 자격 취소 등 후보 교체에 필요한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새 후보 등록 신청은 오늘 새벽 3시부터 1시간 동안 받았습니다. 이 시간 동안 무소속이던 한덕수 예비후보가 입당과 후보 등록을 모두 마쳤습니다. 일주일 만에 대선 후보 자격을 잃을 위기인 김문수 후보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불법적이고 부당한 후보 교체에 대한 법적, 정치적 조치에 즉시 착수합니다.
이어 국민의힘 당산의 대선 후보 사무실로 출근하며 물러설 뜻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김 후보가 시간을 끌며 단일화를 무산시켰다고 비판했습니다. 중앙선관위 후보 등록에 필요한 절차에도 협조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김문수 후보에게 단일화는 후보가 되기 위한 술책일 뿐이었습니다. 비대위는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뼈아픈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오후 9시까지 전 당원을 대상으로 ARS 찬반 투표를 진행하고 내일 최종 후보를 지명합니다. 그러나 당내에선 경선 주자들과 비주류 의원을 중심으로 지도부를 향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덕수 후보는 자신이 갑자기 온 용병이 아니라 지난 3년 야당의 폭주에 맞서 최일선에서 싸운 동지라며 대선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KBS 뉴스 김윤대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어제 경북에 이어서 오늘은 경남을 방문합니다. 국민 통합을 강조하며 진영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선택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이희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경북에 이어 오늘 경남으로 향한 이재명 후보. 공식 선거운동 시작을 앞두고 민주당 약세 지역을 찾는 일정입니다. 국민 통합이 필요하다고 밝히며 최근 홍준표 전 대구시장과 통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치를 입장이 다르더라도 증오하면 안 됩니다. 진짜 미워하면 안 돼요. 협력해야죠. 같이 하려고 그럽니다.
다른 진영도 공평하게 대하는 게 지도자 덕목이라며 색깔보다는 사람을 보고 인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민들에게도 진영과 연고보다는 일 잘할 사람을 보고 투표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와 함께 항공우주 분야 대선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경남 사천과 인천을 항공 보수 수리 정비산업 거점으로 육성하고 경남 우주항공 국가산단도 글로벌 우주항공 중심지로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방산 수출 기업에게는 연구개발 세액 감면과 방산 분야 소재와 부품 국산화를 촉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 교체 상황도 언급했습니다.
그분이 아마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 기가 찰 거예요. 내 돈 내 돌려줘. 그럴 말을.
민주당 선대위는 국민의힘이 폭력으로 후보를 강탈해 윤석열 대리인에게 상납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한 애초부터 후보를 낼 자격이 없었지만 이제 공당의 자격을 완전히 상실했다며 당의 간판을 내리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내란 카르텔과 싸우며 책임감 있게 국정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후보는 오늘 중앙선관위에 대선 후보로 정식 등록했습니다. KBS 뉴스 이희연입니다.
네, 파키스탄이 인도를 상대로 대규모 군사작전을 시작했다고 파키스탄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파키스탄 트리뷴 등은 현지 시간 10일 새벽 5시 반쯤 파키스탄군이 인도의 여러 전략시설을 타격하는 군사작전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파키스탄의 보복 공격으로 인도 비아스 지역의 미사일 저장소를 파괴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우드함푸르 공군기지와 파탄콧의 비행장에도 공습이 이루어져 파괴됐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 이후 처음 열리는 미중 무역 협상을 앞두고 양보를 얻어내기 위한 기싸움이 팽팽합니다. 양측 수석대표인 미국 재무장관과 중국 부총리가 협상이 열릴 스위스 제네바에 도착했는데 일단 첫 만남은 탐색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 김경수 특파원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을 하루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145%인 대중국 관세의 인하를 언급했습니다. 트럼프는 현지 시각 9일 소셜미디어에 대중 관세는 80%가 적절해 보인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언론이 예상한 미국 협상안의 대중국 관세율 50% 수준보다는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The president still remains with his position that he is not going to unilaterally bring down tariffs on China. We need to see concessions from them as well.
예상보다 높은 협상안을 먼저 부른 트럼프는 중국을 향해 미국의 시장을 개방하라며 압박 수위를 한껏 높였습니다. 그러나 미국에 맞서 125%의 보복 관세를 적용 중인 중국도 미국의 요구에 순순히 응하진 않을 것임을 분명히 한 상태입니다.
当前，面对国际上的单边主义逆流和强权霸凌行径，中方将同俄方一道，肩负起作为世界大国。
양측의 팽팽한 기싸움 속에 스콧 베센 미국 재무장관과 중국 허리펑 부총리는 각각 협상이 열리는 스위스 제네바에 도착했습니다. 관세 전쟁 이후 처음 열리는 이번 미중 협상은 탐색전 성격이 강합니다. 다만 두 나라 모두 경제적 어려움을 겪기 시작한 만큼 극한 대치를 멈추기 위한 조치에는 동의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기본 관세 10%에도 예외가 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9일 누군가 우리를 위해 특별한 무언가를 해준다면 예외를 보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관세 협상에서 상대국이 미국에 커다란 양보를 한다면 기본 상호 관세율 10%보다 더 낮은 세율을 적용할 수 있다는 취지로 풀이됩니다. 트랙터 상경 시위를 예고한 전국 농민회 총연맹 전봉준 투쟁단이 오늘 오전 트랙터 32대와 함께 수원에서 서울로 출발했습니다. 이들은 서울 금천구 석수역 일대를 지나 오후 3시 광화문에서 열리는 농업대개혁 범시민대회에 참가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경찰이 트랙터의 서울 도로 진입을 불허함에 따라 서울로 진입하는 길목에서 경찰과 트랙터가 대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서울경찰청은 오늘 오후 석수역 일대에서 정체와 교통 통제가 예상된다며 우회 경로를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토요일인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종일 서늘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15도에 그치며 평년보다도 7도 정도 낮겠습니다. 비는 오후면 대부분 잦아들겠지만 강원 영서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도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화면을 보면 중부지방과 호남지방, 일부 경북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도에 5에서 20mm, 경기 북부에 5에서 10mm, 그 밖의 지역에 5mm 정도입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해안가와 산지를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순간풍속 초속 20m 이상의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낮 기온을 살펴보면 대전은 15도, 광주 17도, 대구 20도, 부산 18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현재 전해상으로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5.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하늘에 가끔 구름만 많겠고 기온이 올라서 다시 포근해지겠습니다. 다만 오후에 강원 남부와 경북 북동산지에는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도로가 없는 산에서 발생한 긴급 상황, 어떻게 신고할까요? 산행 중 보이는 국가 지정 번호판을 미리 확인하세요. 위치 표시 번호가 한글 두 글자와 숫자 8자리로 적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국가 지정 번호판을 알아두면 긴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구조대와 구급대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국가 지정 번호판이 보이지 않는다면 주소 정보 누리집을 활용합니다.
주소 정보 누리집에 접속해 오른쪽 아래 지도 모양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 위치 정보를 공유한 후 나의 위치 지점 번호를 누르면 가장 가까운 국가 지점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안전하게 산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Ça a des petits appareils photo, petit caméscope, artificiel intégré, donc ça permet d'avoir.
디지털 스테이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디지털 기술로 다양한 캐릭터를 창조해 선보입니다.
여기가 어디야? 진짜 닮았죠?
아, 너무 귀엽죠? 멋지죠? 하지만 누군가 범죄에 이용한다면.
야, 나 급한데 송금 좀 빨리. 알았어.
가상의 내가 범죄자도 가짜 뉴스의 피해자도 될 수 있습니다. 모두가 누리는 기술, 지켜야 할 책임도 함께합니다.